아침에 산 생수 한 병은 대부분 저녁까지 마시게 되고 그 다음날까지도 마실 수도 있는 게 일상인데요. 하지만 이 행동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이 그다지 많지 않다고 합니다. 문제는 페트병에 담긴 물을 여러 차례 나눠 먹으면 세균을 번식시킬 수 있다는 점인데요. 한국수자원공사 실험에 따르면 페트병 뚜껑을 연 직후 물 1ml당 세균은 한 마리였는데 병에 입을 대고 한 모금을 마신 뒤 측정해보니 세균이 900마리로 늘었고 하루가 지나 다시 측정하니 세균이 1ml당 4만 마리로 늘어있었습니다. 침에 들어있는 영양물질이 물에 혼합돼 세균이 활발하게 증식되기 때문인데요. 물 1ml당 세균 수가 100마리가 넘으면 그때부터는 마실 수 없는 물인데 이는 환경부령 먹는 물 수질 기준 및 검사 등에 관한 규칙에 나와 있습니다. 세균이 많은 물은 식중독, 설사, 복통, 장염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. 세균 증식을 예방하려면 페트병에 든 생수를 마실 때 입을 대지 말고 컵에 따라 마셔야 합니다. 또 뚜껑을 딴 지 하루가 지난 물은 버려야 한다고 하는데요. 여러 가지 경로로 뚜껑에도 세균이 증식될 수 있기 때문이고 또 남은 페트병을 재사용하는 것도 삼가야 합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페트병은 입구가 좁아 깨끗이 세척하기가 어렵고 미생물 오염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가급적 일회용으로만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